망고는 진짜 전문가거든요.
전문가의 평가 어때?
음, 이거 괜찮은데요?
괜찮아? 망고 괜찮아?
괜찮은 망고인데요.
이 디저트집이 사실 굉장히 유명한 디저트집이거든. HoneymoonDessert라고 검색해보면 이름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.
이름부터 달달하네요.
<laughs> 이름도 달달하지. 어, 분위기 진짜 고풍스러워.
여기 와보신 적 있나요?
여기 나 들어보긴 했는데 와본 적은 사실 없어. 메뉴 진짜 많은 것 같아.
어, 메뉴가 진짜 많아요.
뭔가.
디저트계 자찬탱.
그러니까.
사실 오늘 여기 망고가 유명하다 해서 좀 와봤거든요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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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여기는 망고랑 두리안 이 두 가지가 들어간 메뉴가 유명하다고 들었어. 오, 망고 파티구만.
이게 망고 와플이랑 이게 뭐였죠?
망고 사고. 이게 망고가 주가 되다 보니까
뭐 망고만 맛있으면 인정할 수 있는데 어, 냄새는 좋다. 괜찮으신가요?
음, 내 거 진짜 상콤하다.
망고를 한번 먹어볼게요. 망고는 진짜 전문가거든요.
전문가의 평가 어때?
음, 이거 괜찮은데요?
괜찮아? 망고 괜찮아?
괜찮은 망고인데요.
근데 망고가 약간 그 상콤한 게 있고 달달한 게 있잖아.
진짜 맛있는 망고는 새콤달달하거든요.
아, 그래?
진짜 너무 달달하면 약간 느끼한데 너무 신 건 또 시고, 근데 진짜 그 새콤달콤 맛 있잖아요.
음, 음, 음. 음. 그치?
그 새콤달콤 젤리.
어.
진짜 그 맛이 딱 그대로 나는 망고들이 있어요.
오, 여기는 딱 그런 망고의 느낌인 거야, 그러면?
여기는 좀 달달한 망고 같아요.
달달한 망고. 야, 근데 먹다 보니까 망고는 진짜 진하네. 망고 푸짐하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?
아니, 와플이 이상하네요.
어, 와플 좀 신기해.
그래요?
약간 빵 같지 않고 과자 같아.
원래 와플이 이런가요?
그러니까. 보통 와플은 그냥 빵같이 약간 부드럽지.
음,
이거 조금 크런치 크런치한 것 같아.
버터 와플이네요, 그냥.
그치, 그치. 버터 와플.
어? 근데 아이스크림 맛있다. 밥 먹고 디저트 먹으니까 좋긴 하네요.
이게 이 주변에 또 맛있는 식당이 많다 보니까 딱 여기 맛있는 식당 가서 점심 먹은 다음에 좀 걷다가 디저트까지 먹으면 딱 완벽한 코스인 것 같아.
음. 어, 근데 여긴 진짜 좀 추천할 만한 디저트집 같아요.
그치? 괜찮지, 맛.
괜찮은데요?
여기 내부도 엄청 깔끔하고 원래 보통 홍콩 디저트집 약간 더러운 집 많거든, 사실.
어. <laughs> 맞아, 맞아.
음.
망고는 그래도 진짜 괜찮은 평가 같아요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전문가가 인정한.
아니, 그, 최고급은 아니지만, 제가 먹은 망고만 진짜 몇천 개는 될 거거든요.
어,
그 집 앞에 망고나무가 있었어요.
따서 먹은 거야?
아, 진짜 따서 먹어요.
아, 진짜?
진짜 먹었어요.
어, 망고나무를 따서 먹었다고?
또 어떤 망고들은 새콤달콤한 게 있네요.
아, 망고를 하나만 쓴 게 아닌가?
하나만 산 건 아닌 것 같아요.
내 거는 사실 홍콩에서 흔히 보이는 홍콩식 디저트거든. 약간 국물 있고 안에 그 젤리젤리한 거 조그맣게 있고.
음,
특징은 근데 망고 맛이 엄청 진하고 사실 위에 아이스크림까지 하나 올려져 있어가지고 밸런스가 진짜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망고를 좋아하고 좀 디저트를 좋아한다, 홍콩식 디저트가 조금 거부감이 없는 사람이다 하면 이거 추천하는 것 같아.
음. 근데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요.
응, 응, 응.
디저트 먹으니까 좀 든든한데요.
든든한 것 같아, 진짜.
밥의 양이 좀 부족했었는데 사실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딱 지금 괜찮지 않냐?
네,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.
응.
놀랐던 게 이런 메뉴 파는 데를 또 한번 갔었거든요. 근데 아니 막 솥이 있고 막 소스 끓이고 있고 다 무슨 주막처럼 돼 있더라고요.
맞아, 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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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여기는 좋은 것 같아요.
음. 안에 좀 오래 있으니까 추울 정도로 에어컨 진짜 빵빵한 곳이네.
어, 쉽네. 네, 또 간단하게 먹기 좋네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지금 가격은 구십칠 불이 나왔으니까 그냥 가격은 일반적인 디저트집이랑 비슷비슷한 것 같아, 사실은. 그래서 우리가 다음번에도 더 맛있는 집을 찾아서 우리의 홍콩 여행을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킨!